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어, 삼십삼 장이죠. 네, 삼십삼 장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삼십삼. 수상문 정혜를 닦는 이는 이 깨치기 전 점수문에 하열한 근기가 대치하는 공력을 써서 마음 마음이 미혹을 끊어 고요함을 취하여 수행을 삼는 것이니 이 두 문에 행하는 바가 돈과 점이 각각 다른지라 가히 섞어 어지럽게 말지어다. 그러나 깨친 뒤에 닦는 문 가운데 수상문 대치를 겸해 말하는 것은 온전히 점수문 가운데 하열한 근기에 행하는 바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편을 취하여 길을 빌려서 익힐 따름이니 어찌한 연고인고 이 돈오문 중에서도 또한 근기가 승한 이도 있고 근기가 하열한 이도 있어서 가히 한 예로 그 행리를 판단하지 못할지니. 자, 보세요. 수상문 정혜를 닦는 이는 이 깨치기 전 점수문의 하열한 근기가 대치하는 공력을 써서 마음 마음이 미혹을 끊어 고요함을 취하여 수행을 삼는 것이니 이 두 문에 행하는 바가 돈과 점이 각각 다른지라 가히 섞어 어지럽게 말지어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 갑자기 왜 대답을 이렇게 했지? 수상문 정혜가 왜 깨치기 전이야? 이해가 다 안 되시죠? 자, 수상문 정혜를 닦는 이는 깨치기 전 점수문의 하열한 근기가 대치하는 공력을 써서 마음의 미혹을 끊어 고요함을 취하여 수행을 삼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지금 이거는 자기가 지금 말한 어, 수상문 정의 내용이 아니라 누가 말한 수상문에 대한 이해예요. 이거를 의심하고 있는 사람이 말한 수상문 정의 내용이에요. 지금 이게. 지금 뭐냐면 지금 보조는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수상문 정의에 대해서. 수상문 정의는 돈오문이라고 말했어요. 돈오문 가운데 수상문 정의 자성문이라고 말했어요. 근데 지금 수상문 정의를 닦는 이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인데 뭐냐면 이거는 지금 돈오문의 수상문을 말하는 게 아니라 돈오문의 수상문, 그러니까 돈오를 모르는 자가 닦는 수상문 정의예요. 지금 돈오문의 수상문 정의가 아니에요. 예. 닦는 이거 저, 에, 이 두 문에 행하는 바가 돈과 점이 각각 다른지라 가히 섞어 어지럽게 말지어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 수상문 정에서 말하는 그 깨치지 못한 상태에서 닦는 그 수상문 공부라고 하는 것과 깨치고 난 이후에 닦는 수상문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가 다른 거지 같은 게 아니야. 그거 섞어가지고 애매하게 잘못 이해하면 안 돼. 이해가 잘 되세요? 그러나 깨친 뒤에 닦는 문 가운데 수상문 대치를 겸해 말하는 것은, 이거는 지금 깨친 다음에 말하는 수상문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수상문은 깨치기 전이죠. 그러니까 돈오문이 아니죠. 앞에 수상문은 돈오문이 아닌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앞에 깨치기 전에 이 수상문을 공부를 하고 있고, 이 질문자, 의심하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수상문도 지금 돈오문이 아닌 상태의 수상, 수상문하고 돈오문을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섞어서 저 너 지금 자꾸 헷갈리게 하지 마라. 지금 내가 말하는 거는 돈오문을 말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나 깨친 뒤에 닦는 문 가운데 수상문 대치를 겸해 말하는 것은, 그죠? 요거는 돈오문이에요. 온전히 점수문 가운데 하열한 근기에 행하는 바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편을 취하여 길을 빌려서 익힐 따름이다. 그러니까 방법만 취하는 거다. 네가 생각하는 수상문 공부는, 수상문 정해라고 하는 거는 저기 뭐지? 그러니까 돈오문 가운데 돈오를 깨친 사람이 닦는 수상문 정해 공부는 수상문이라고 하는 방법을 빌릴 뿐이지 경지는 돈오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잘 되시죠? 그래서 길을 빌려서 익힐 따름이다. 방편을 취해서 길을 빌려서 익힐 따름이니 방편만 취하는 거예요. 방법만 동원하는 거예요. 그러한 방식만 동원하는 거지 경지는 돈오예요. 어찌, 어찌한 연고인고 이 돈오문 중에서도 또한 근기가 승한 이도 있고 근기가 하열한 이도 있어서 가히 한 예로 그 행리를 판단하지 못할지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돈오문이라고 해도 돈오 점수죠. 돈오문이라는 건 돈오 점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 돈오 점수를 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은 돈오를 해도 근기가 수승하고 어떤 사람은 돈오를 했는데 근기가 수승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전부 다 근기가 다르다는 거잖아요. 근기가 다르니까 아, 행리를 판단하지 못한다는 거는 뭐냐면 아, 우리가 어디 행리라고 하는 거는 어디 길을 쭉 갈 때, 길을 갈 때 뭐냐면 아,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챙기잖아요. 어떠한 길을 갈 때 이렇게 필요한 거를 챙겨, 그걸 행리라고 하거든요. 길을 갈 때 필요한 걸 챙기는 것이 사람마다 같아요, 달라요? 달라. 이쪽 길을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챙겨야 되고 저쪽 길을 가는 사람은 이렇게 챙겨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근기에 따라서 행하는 행리가 각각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지 돈오를 했다고 해서 모두 똑같은 방식으로 공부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돈오를 했다고 해서 자성문으로 바로 들어가면 좋은데 하열한 근기는 바로 자성문 정해를 할 수가 없으니까 방법적으로 우리가 그 이 그 망념을 대치하는 방식의 수상문 정해의 방법을 빌려서 공부를 하긴 하지만 우리는 실제로 자성의 정해를 아는 사람으로서 번뇌를 없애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지혜를 닦고 그래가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번뇌를 없애고 지혜를 닦는 것이 자성인 줄을 알아서 공부하는 것이 다른 거예요. 방법은 빌렸지만 경지는 돈오의 경지를 가지고 한다는 점에서 다르다고요. 근데 이 사람은 자꾸만 이것을 돈오의 경지로 닦는다는 거를 까먹고 질문을 하고 있어서 자꾸 이런 복잡한 일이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방법은 빌렸지만 견해는 돈오의 견해를 가지고 방법만 빌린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서울까지 가는데 어, 나는 돈이 없어가지고 기차를 못 타겠고 자전거를 타고 가야 돼. 서울까지 가는데. 그런데 돈오를 하는 사람은 서울이 어디고 뭔지를 아는 사람이고 돈오를 모르는 사람은 서울이 어디고 어떻게 가는지를 몰라. 그래서 단지 방법을 택하는데 어떤 사람은 기차의 방법을 타고 거기를 가고 어떤 사람은 자전거를 타고 거기를 가는데 자전거를 타고 거기를 가는데도 알고 가는 사람은 바로 가는 거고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길을 모르는 사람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아는데 기차 타고 바로 가는 사람은 상근기고 아는데 자전거 타고 삐뚤삐뚤 가는 사람은 하근기지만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 중에서도 알고 가는 사람은 돈오문이고 이거를 모르고 가는 사람은 돈오문이 아니고 점수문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모르고 가는 사람은 점수문이고 알고 가는 사람은 돈오문 가운데 점수문이라고. 그러니까 그 점수는 다른 점수예요. 깨쳐서 닦는 점수문이 있고 모르고 닦는 점수문이 있잖아요. 아까 앞에서 얘기했죠. 돈오가 있고 돈오 전에 점수하고 돈오 이후의 점수는 다르다. 지금 보조가 얘기하는 돈오 점수라고 얘기할 때는 돈오 이후 점수를 얘기하는 거다. 목적지를 명확하게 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돈오 이전의 점수는 목적지를 모르고 가고 있는 점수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질문자는 목적지를 모르고 가고 있는 점수문으로 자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보조는 목적지를 아는 점수를 말하고 있는데 그 네가 자꾸 섞어갖고 헷갈리게 말하지 말란 얘기죠. 이 두 개가 지금 엄연히 다른데 아무리 돈오, 돈오를 깨쳤다고 해도 모든 사람이 다 자성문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아니다. 돈오를 깨쳤어도 다 사람의 근기 따라 다른 방편이 필요하다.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삼십삼 장은. 자, 삼십삼 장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네.
네.